후르츠 퍼프 페이스트리, 이 제품도 저희들 어, 그 냉동 생지 파이용 생지를 사용했고요. 주의할 점은 한 십 분 정도 해동하신 다음에 피켓칠을 좀 해주세요. 이게 피켓칠을 안 해주시면은 펌핑력이 너무 좋아서 너무 부풀어, 그러니까 오늘 제품이 좀 피켓칠을 저희들이 좀 한 번인가 몇 개 안 해가지고요. 너무 부풀어 올랐거든요. 그래서 좀 피켓질을 적당히 한 두 번 정도 좀 해주세요. 아니면 너무 올라와가지고. 그리고 시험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계란물 칠하신 다음에 아까 말했다시피 좀 주의해야 할 점은 계란물 칠하고 겹치거든요. 이 한 장을. 근데 겹치실 때 파이 십 점 오 센티미터, 그러니까 저희들은 십 점 오 센티미터로 했지만은 직접 하실 때는 이제 모양 크기를 직접 뭐 조정하셔서 하시면 되고, 주름 무늬 원형 커터로 찍으실 때 다 찍으지 마십시오. 이게 밑부분까지 찍는 게 아니라 위에 겹쳐진 부분 한 면만 좀 빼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살짝 한 장만 커팅이 될 정도로 좀 원형, 어, 커터로 살짝만 좀 찍어주세요. 한꺼번에 힘껏 눌러버리면 두 장 다 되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아마 딱 한 장만 딱 커팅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커팅 하신 다음에 냉장에 휴지를 꼭 한 시간 동안 꼭 식혀주세요. 바로 이 상태에서 구우시면은 이게 수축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요. 꼭 어느 정도 휴지를 좀 식혀주세요. 디플로매트 크림, 크림 파우더라고 그걸 사용했는데 일반, 어, 슈크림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디플로매트 크림이 뭐냐면은 프랑스어로 슈크림하고 생크림하고 섞은 거거든요. 우리 현장에서 많이 하시잖아요. 뭐 베이비 슈라든지 뭐 크림빵 하실 때 뭐 슈크림에 생크림, 그러니까 뭐 생크림 일 킬로그램에 뭐 슈크림 삼백, 이백 좀, 좀 섞으시잖아요. 그게 디플로매트 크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은 크림 파우더에 우유를 좀 섞어주신 다음에 그 앵커 휘핑 좀 올리셔가지고 좀 섞어주시면 됩니다. 디플로매트 어, 크림을 어, 제조하셨으면은 지금 어, 다 베이킹한 상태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베이킹 하신 다음에 다 식히시고 어, 녹인 초콜릿을 좀 발라주세요. 안쪽 면만요. 이게 생크림에 어, 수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초콜릿을 안 발라주시고 하게 되면은 이 페이스트리 빵이 좀 그 수분을 다 흡수해가지고 좀 눅눅한 현상이 많이 크거든요. 그래서 이런 타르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꼭 초콜릿을 바르셔가지고 크림 짜주시고 지금 사진 보시면은, 아니, 어, 저기 화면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과일, 그러니까 뭐 계절 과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지금 새로운 제품이 하나 나와 있거든요. 앵커 엑스트라 휘핑크림이라고요. 좀 가격 경쟁력 있는 제품이라서 한 사용해 보시면은 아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크림 짜주시고 어, 계절 과일로 장식하면 됩니다. 그리고 뭐, 뭐 장식은 뭐 식용꽃도 있고 피스타치오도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